친자식보다 며느리가 더 효도한 시어머니 이야기. 호스피스 병동에서 육 년째 간호사로 일하던 어느 날 마스크를 쓴 낯익은 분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놀랍게도 시어머니는 말기암 환자로 입원하러 오신 것이었습니다.
애미야, 보고 싶었다. 내가 이제야 널 다시 볼 수 있게 됐구나.
시어머니는 혼자서 버스를 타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자식들은 어디 있어요? 왜 혼자 오셨어요?
아프다고 병원 데려가 달라 했더니 택시 타고 가라더라. 움직이기도 힘든데.
친자식들은 어머니의 고통보다 보험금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시간만큼은 시어머니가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랐습니다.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 언제 이렇게 컸어? 이제 어른이 다 됐네.
제 자녀들은 매일 할머니를 찾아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거 너한테 증여할 거야. 내가 자식들한테 다 뺏겼지만 이거 하나는 지켜온 거야.
시어머니는 땅 문서와 보험금 수익자를 저로 바꿔주셨습니다. 삼 개월 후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셨을 때 친자식들은 장례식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그곳은 편안하신가요? 저도 나중에 꼭 찾아뵐게요. 정말 보고 싶습니다.
혈육보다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공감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